작전명 울산 삼십 암구호 아 침 이 슬 투입병력 일곱 개 지역 칠십 개 중대 일만 사천 오백 명 작전술 육해공 삼 면 입체전술 헬밋착용 사복체포조들이 황급히 헬밋을 눌러쓰고 머리끈을 동여맨다. 현대 중공업 정문 앞에서 노동자 가족들이 들고 있는 공권력 개입 결사반대 플래카드가 사과탄 파편에 찢기며 발사. 드디어 작전 개시 명령이 떨어진다. 빠바바바바방. 최루탄 다연발 발사를 신호로 현대중공업 파업농성 진압작전은 요란스럽게 새벽하늘을 찢으며 시작되고 희뿌옇게 밝아오던 울산의 새벽이 노동자의 새날이 일흔 개 중대 군화발 소리와 최루탄 금속음에 당황해 주춤거리며 너희들은 완전히 포위됐다. 범법 근로자는 자수하라. 경찰 헬기의 선무방송이 머리 위를 어지럽게 뱅뱅 맴돌고 우리들 방패 위로도 내려앉는 경찰 헬기에서 살포한 삐라.